오. 일로 오세요, 겸마. 동영상 촬영 중. 여기. 우리 딸링, 이렇게. 가세요, 천천히. 내가. 어우, 죽여. 이건 포드 트레저. 노란 거. 노란 거 옆에 서봐요. 이렇게 서봐, 나 보고. 동영상 찍으니까. 어우, 어울려. 끝내주는데, 끝내줘.
응? 차가 죽여?
응, 차가 죽어.
어, 차가 죽여주지?
응, 응. 차가 죽어요. 어.
차가 죽여줍니다.
네. 야, 이거 사놓는다고 뭐 돈 많이 들었겠다. 이건 포드에이야?
이거 사 년 동안 사백오십만 주고 샀는데.
이쁘다. 차 관리 잘했네. 어, 이것도 예쁘네. 샤브레네, 샤브레. 샤브레. 오,
오, 보기 전에 자동차도 새로 받았어.
오.
대박이다. 응.
자동차 수리하는 모습은
운전사가.
자동차
최초의 운전학교.
최초의 운전학교는 예, 쭉 제가 합니다.
직접 핸들이
공무원을 착용하는 이유.
특수복도 있어.
이쪽으로 서보세요. 근데 어우, 빨간, 어우, 멋있어요. 클로즈업 기대네. 이야,
와, 어쩜 이렇게 차가 예뻐.
샤, 샤브레네.
오, 아주 이번에 스마트폰 제대로 썼네.
어?
스마트폰을 제대로 활용하네. 동영상을 찍어버렸어, 아예. 어, 요거 예쁘다. 색깔이 환하니까 눈에 확 들어오네. 포즈 취해보세요. 차하고 어울리네. 어우, 이야, 끝내줘, 끝내줘.
아, 이뻐. 색깔.
어, 어,
우리, 우리 그때 포드차가 이, 이런 색깔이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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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찍배?
이런 색깔. 다, 같이 기반 차.
음, 어, 일로 또, 이야, 조그만 차도 귀엽네. 응? 이거 봐. 아, 요거 딱 끌고 다니면 어울리겠다. 어? 여기 서봐요. 응. <laughs> 어울리네.
참 좋네.
자, 이쪽으로도 서봐요. 오, 이건 진짜.
육지의 자동차야. 어.
이렇게 하고. 자, 여기 서봐요. 오,
야.
우리 와이프 뒤통수가 나오네. 어, 그냥 아예 동영상으로 찍어버려. 어, 힐만 스테이트 에이시아. 됐어?
아, 클라이드 선수.
안 못 봐. 오. 저기요, 여기 쳐다보고 있네, 저놈아가.
어, 저놈아가?
여기 한번 뒤로 돌아보세요. 자. 음, 됐네. 가자. 자. 어, 이거 봐. 어우, 옆에, 어우, 뽀뽀해? 어, 내부? 예. 자, 여기까지. 네, 자동차 박물관 이 탄. 이건 뭐야? 무슨 챔피언이라는데 모르겠다. 진짜, 어우. 저기, 오우, 차봐. 쭉.
이게 뭐, 갑시다. 오, 진짜 크다, 이건. Old, Oldsmobile 세단.
여기는
이건 차가 아니라 댄스다. 어. 이건
야, 오천, 뭐, 백이라니.
오천 씨씨는
어,
크게 생겼잖아. 가자.
기름치고 다니면서 깜짝이야.
재규어. 이게 유리가 깨졌네.
어디?
음.
응.
오래돼서 그렇구나. 그래도 이 그대로의 가치가 있는 거지.
누가 깨뜨렸지?
야, 크다. 이거 아까 찍은 거네. 야,
유명한 데인데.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드네. <laughs> 이거 이 정도는 끌어줘야 끌었다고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어, 앞에도 매력인데 캐딜락이네. 이 차를 위해 끌었네. 그.